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북구 유소년야구단 유소년에서 주장을 맡고 있는 김인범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북구 유소년 야구단의 투수 유격수를 맡고 있는 노병탁이라고 합니다.
오늘 그래도 예전보다는 잘한 것 같아요.
오늘 1번 타자로 역할을 잘 못한 것 같고 다음 게임에서는 더 열심히 치고 더 열심히 던지겠습니다.
저희가 이번에 우승을 하려고 나왔는데 그래서 꼭 우승하면 좋겠습니다.
그냥 모두 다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꼭 이번에 스포츠 경제배에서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빠 사랑해.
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성북구 화이팅!
성북구 화이팅!